아 근데 관통력이 훨씬 낫죠.
중근거리요. 중근거리.
음.
알피지가요? 아니면은
그 판저요.
피가전에서 엄청 좋을 듯.
어 좋죠. 판저가 더 좋죠. 맞죠?
예. 판저가 그 히트탄처럼 앞에 그 구멍 뚫고 제트 그 뚫고 들어가요. 예.
아, 아. 약간 그 성형작약탄 비슷한 느낌으로.
예예. 고런 느낌으로.
예.
예.
<clears throat> 독일이 맘만 먹으면 동유럽 전부 무장시킬 수 있을걸요.
걔네야 뭐 사실 돈이 없어서 뭘 못하는 상황 아니었으니까요.
예.
돈이야 넘쳤지. 어쨌든 경제 규모야 어쨌든 한 손에 꼽는 건데.
적 적세 풀 적세 풀리니까 이제.
걔네 지금 국방비 백조라며요. 삼 위라던데요?
네.
미국 이제 올리 올리기 시작하면 이제 <laughs>
네. 근데 독일 재무장을
레이더 돌발이.
어우.
폴란드도 지지했다는데. 이게 폴란드가 지지하면 사실 딴 나라는 말 못함.
아.
독일이 폴란드, 체코, 오스트리아를 지키기 위해서 재무장을 한다고.
폴란드는 지금 급하
<laughs> 그래서 막 그 뭐였지?
<laughs>
아 맞아, 그것도 봤는데 그것도 개웃겼었는데 프랑스한테 아니 알자스 로렌 완전 미대 정원을 못
미대 정원 좀
어.
이러는데 진짜 그거 보면 진짜 개빵 터졌는데.
놀래미냐고.
제 동생이 대학생 때 그거 했었는데 알티.
아
<coughs> 예.
아.
그 군 사관 그거 하는데 제 친구가 이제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. "북한이랑 우리나라랑 전쟁 나면 우리나라 진다." 그러는 거예요.
네.
그 제가 그걸 제가 그걸 동생한테 동생한테 얘기하니까 동생이 하는 말이 일 주일 안에 끝난다.
진짜 뭘 모르는 사람이네.
예.
일주일 안에 끝나죠. 북한이 날아가는 방법.
예. 그냥 그냥 박살 낼 수 있다. 북한 미 동생이 근데 북한 미사일 중에 칠십 퍼센트가 불발날 거래요.
아, 불발이라기보단 걔네 그 정확도가 진짜 안 좋아요.
아니 연료가 연료가 있으려나?
그것도 그
연료는 있긴 있을걸요. 그러니까 다 쏘는 건 몰라도
<laughs>
연료를 전부 무기에 쓰면은 뭐
네. 가능은 할 건데.
걔네는 그래서 비행기 날릴 연료를 그냥 그 거기 쓰는 거잖아.
근데 걔네 지금 보면 러시아가 저런데 북한은 과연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긴 해요.
북한은 씨.
예.
일단은 미군이 우리 쪽에 주둔해 있는 이상은 절대 뭐
이제 뭘 못할 것 같아.
예. 절대 미국 씨
<laughs> 아니 미국 처음에 전쟁 났을 때 막 기도한다고 이랬잖아요, 바이든이.
예.
그거 가지고 욕 뒤지게 처먹었었는데 지금 이제 기도가 역시 미국이 하는 기도는 급이 다르다고 하면서 막 이러고 있더라고요.
어.
<laughs>
누가 날 보면.
아 진짜 이번에 이번에 그 하는 거 보고 '아 진짜 미국은 다르구나.'
아니 그 걔네는 전쟁을 어떻게 한 거죠?
봐준 거 아닐까요?
아니 그게 아니고 그 그니까 이제 보급이라든가 이런 게 걔네는 어떻게 한 번도 안 막혔지?
<laughs>
일단 제공권부터가 다르니까.
이게 현대전의 개념 자체가 제공권 잡고 지상군 진격한다는데 그런 거
예.
캡에 애들 들어간 것
일단 시작하면 그거잖아요. 그거 크루즈 미사일 저 겁나 쏘고 아 토마호크 겁나 쏘고.
예. 저기까지 잘 숨어 들어왔다.
다 틀렸다. 오케이.
아 근데 쏘질 못하네.
어뢰 좀 맞으려나?
레이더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. 다 덮었거든요.
저도 있어요. 저도 있어요. 레이더.
아직은 괜찮아요.
크렘린 어뢰 많이 맞겠는데?
크렘린은 찍히면 뭐 좀 많이 맞겠는데.
애들은 죽었어요. 잘못 들어왔어.
어뢰 세 발 맞았고요.
어, 뭐야, 나 뭐 맞았는데.
블루님 잘 피했고.
아, 스탈린이 저기 있어가지고 내가 잘, 아, 제가 어, 레이더 켰어요, 스탈린.
어, 스탈린 여기 있네?
블루인가?
불 좀 나라. 오케이, 불 났다.
나한테도 나한테 나한테도 도탄을 줘.
제가 가운데 갑니다.
히키시마 불.
아이고, 썰었어.
와.
와, 스탈린포에 내 주포탑이 두 번이나 나가네.
나 어디서 자꾸 스카이 쏘는 거지? 아, 약간, 약간 앞으로 좀 많이 나가 있어.
어떤지요? 기어링.
그 기어링이 거기 있는 것 같은데?
기어링은 중간에.
아. <laughs>
기어링, 기어링. 아, 피할 것 같은데, 지금.
프로이센님이 스탈린을 아예 죽여버리는 게 어때요? 안 되려나?
스탈린요?
히키시마 일 분이요. 히키시마 일 분.
네, 스탈린 여기 있는 거.
껐어요?
일단 걔 못 나오게는, 못 나오게는 제가 막고 있거든요.
기어링 오십육. 빠지네.
오, 뭐야,
오십육.
뭐야, 히키시마 일 분이요.
아,
오, 존나 아프네. 한번 뚜껑 까이니까 존나 아프긴 하네.
히마는 여기서 자, 침수 아니.
히키시마 갈 것 같아요.
예. 어, 뭐야?
탐지.
이건 이제 진짜 언제 가냐 문제다 저거.
이거 누구 오래고?
오케이, 기어링.
아,
오케이, 오케이. 불딜 양이.
기어링, 기어링 안 보여요. 기어링 레이더 나요? 여기.
아이, 뭐야, 아이씨.
안 돼, 안 돼.
안 돼요?
지금 안 돼, 지금 안 돼. 제가 갈게요.
크렘린 일 분이요.
와우.
크렘 크렘린 들어오는 것 같아.
그러네요.
음.
레이더 켜졌어요.
어우, 프로이센 조심.
야, 스탈린.
조심해, 기다려.
뭐야, 이거.
아니지.
이거 프로이센 죽겠다.
나폴리 봐주셔야 될 것 같아.
나폴리가 그냥 올라오네. 아이씨, 베네치아도 올라오고. 가지.
어뢰 한 개 맞았어. 아,
레이더 맞았어요. 포를 왜 쐈어?
맞았어.
아하이.
아,
또 스탈린 잡아야 되는데?
잡았어요.
나이스.
죽으면서 데려갔어.
크렘린 딸피?
아, 크렘린도 시타 또 나왔어.
아우, 베네치아, 씨.
아우, 갑자기 핑이.
아, 블라인드에서 바로 쏘네.
아, 리코 배가 좋긴 하네. 이게 좀 약간 약간 무장감 느낌이 들긴 하는데 덩치에 비해서.
씨,
줄이
블라인드에서 바로 쑤셔 넣어버려.
근데 그 크렘린 거기도 포가 싸지 역시.
베네치아 쏴주셔야 돼요. 크렘린이 잡아줘.
헬멧
빨리 잡아야 돼, 크렘린.
저건 차 저건 오래 못 써.
우리 몬타나 살려야 되는데. 베네치아 곧 나옵니다.
와드님이 그, 거기에 봐줘야 돼.
아, 나폴리 곧 나옵니다. 나폴리.
죽었다.
나왔다.
나이스. 프레임 죽었어요.
어뢰 쐈을 거야. 엠포 안 쓰네. 어, 기어링 들어갔어요, 와드님.
아, 저거는 못 막어.
시타. 나도 시타 오.
어이구? 같이 터지셨는데. <laughs>
기어링이 어뢰 뿌렸을 거야.
우와. 몬타나 미친 듯이 다 벌려서 나가네 포탄이.
<clears throat> 나폴리, 나폴리, 나폴리.
아우 아파.
<clears throat>
얘는 된 거야 이거. 나는 하, 나폴리가 저 이게 깡으로 들이대는 게 들이댈 수 있다는 게 진짜 놀랍다.
그래요. 아 핑 씨발.
전함이 얼마나 우습게 보이면.
나이스.
이게 약간 보신대로 가야 될 것 같아. 구축하면 전함포 맞으면
맞아요.
나 가만히 맞으시면
그럼 죽는 거지. <laughs> 포 맞고도 죽을 수도 있고.
자포.
나이스.
나이스 몬타.
자,
아니 까놓고 얘기해서 구축함 주포가 우리 주포인데
<laughs>
어레 피했다.
이게 순양함 애들이 탱킹하는 거는 그러려니 한데 구축함 애들이 거관통 믿고 탱킹하는 건 너무 꼬아.
어레 아 다 맞았.
<laughs>
승무원 다 죽어버려야지.
그러니까 그냥 맞는 순간 그냥 다 박살나면서 그냥 이제
아니 과간통이 어딨어요. 침수 나야지 침수.
그냥 맞으면 박살나.
<laughs>
이게 사실 진짜 그 구축하면 전함포 맞으면 그냥 두 쪽으로 쪼개진 다음에 그냥 각각 출몰해야 돼.
과연?
우와.
어뢰 쏠 거야. 베네치아.
제 어뢰 썼어요.
아, 알았어.
네, 못 맞췄어요. <laughs> 바보. 삼 불. 불나라.
적극적으로 kiting하고 있는 베네치아는 잡아.
이거 엔터님은 살짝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.
죽었다 쟤.
어, 죽었다 보네. 다 봐봐 이게.
불 껐다.
이게 암만 그래도 저 딱, 어
어, 내가 잡나?
똥.
이걸 이렇게? 야미?
아.
야미!
그
아 까비.
나이스.
<laughs>
<laughs>
나이스.
예.
오.
어, 승급전이다.
승급전.
승급전.